엽떡인가 뭔가 너 자리 뺏어간다.
왜?
비상이다. 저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당당하게. 왜요? 생긴 것도 비슷, 비슷하다고 나랑?
공장장이야 공장장.
그, 난 진짜 작년 체력이
내가 더 잘생겼어요. 왜 그래요?
플래티넘 투 경유 있어?
도일아 이제 안 올라와도 되겠다.
그 비슷한 것 같아. 막 예를 들어서 유티를
여기서 정글
시가 제한
번갈아 가면서 뽑는 거 아니야?
전향까지 한다.
그냥?
내가 너무 안일했다!
번호 걸린 거야?
돌이켜보니까 더 열심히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힘 닿는 시까지
아,
귀여워.
신길동에서.
가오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생 이거 생배를
진짜 나중에
어 저거 이상호 찐웃음인데?
에메랄드면 상관없는 거 같아.
일단은
진짜 화나네.
군대 가야 된다고? <laughs> 빨리 갔다 오면 좋지. 네.
타, 타, 탑이 요네겠지?
정글 너가 져?
<clears throat> 십 점 차이 나긴 합니다. 근데 이길 수 있어요.
저 확인.
탈리아 위쪽 스타트 같습니다. 블루. 이번에 끌어봐도 되고 살짝 아무나. 예.
응? 뭐야?
싸우자 싸워 싸움 무조건 이겨. 끝까지 와 끝까지 와.
풀 빠졌다, 풀 빠졌다.
어 레디 안 죽나? 오 형
까비, 까비.
그러니까 뭐지?
잘했어. 끌어도 된다. 기다. 이거 라인 들어갈 때. 오 타워 해줘. 끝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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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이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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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라이, 아, 까비.
얘, 이 사람
괜찮아 괜찮아.
어, 라인.
어차피 튀어났고 내가 먹은 거라 개이득임. 라인도 다 박아서.
응?
인정.
탈리아 집 갔다 무조건 위로 간다. 타워 앞에서 까불면 너 씨에스 먹어봐봐 일단.
우리 당기자, 당기자. 이거 어차피 다,
어. 디마 와봐. 앞으로 와봐.
어차피,
앞으로 와봐.
예.
어, 여기 가만히 있어.
홀 마스터.
천천히 먹자, 천천히.
탈리아 미, 탈리아 미드다.
아.
와, 니달리 개잘해.
탈리아 미,
나오나.
껌에 들어오면 우리 나, 싸울 거야.
네.
어, 들어온 거 같은데?
이거 노틸 출발해봐.
우리 바다만 먹을게.
노틸 와봐.
어, 가볼게.
삼거리로 와봐 노틸. 어 여기서 만난다 탈리아.
탈리아 봐, 탈리아 봐.
어 때려, 때려도 돼. 잡았다.
아무나 끌어.
어.
끌었어?
얘 이거 보자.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어 잡았어.
어, 노플이.
파이팅.
너 먹을 수 있나 김영아?
노플이야. 나 평타 쳐줄게. 속박.
어 지치지마 이제.
먹어. 어.
나이스.
주연 이걸 들어. 얘 감을 아예 잃었네. 메레나다가. 또 계산이 이게 두꺼우면 먹고 나가는 게 맞는데 아윤하면 폼 안
이거 먹어.
메렌.
떨어지는데 도현이 형처럼.
나 메레나.
즈. 아, 원딜 재밌네.
나 이제 집 갈게.
음.
동아리.
레오나 오렙, 레오나 오렙. 나 육렙이야.
아. 얘네 다 오면 우리 싸우는 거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요네 아랫무빙.
아.
여기, 일자 집, 비벼비, 아, 좀 주시. 누나 빼야 돼, 빼야 돼.
나 그랩, 나 그랩이.
궁 써, 궁 써, 궁 써.
살짝 봐도 된다 지금부터. 사이온 공써 사이온 공써. 요네 먼저. 싸우면 이겨 무조건.
탈리아 볼게, 탈리아.
평타.
아, 까비, 까비.
어.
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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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진 궁 켜볼래? 오른 끌어도 돼.
끌어볼게, 아무나.
나이스.
어.
으쌰!
나이스. 나 그래 오 초.
아, 나 그냥 유충 먹으러 갈게.
도현이 형 미드에 내가 bottom 갈게.
도와줘.
아파. 김영이 양악당하는 중.
디마 싸워도 됐어. 너 죽어도 되니까 싸워, 디마.
나 bottom 텔 찍.
잡았어. 있는 거 아니야?
혼자 먹을게. 이제 레오나 위, 미드도 있어.
와우.
top 쭉 밀어. 이거 탈리아 위라.
나 지금 너에게 달리는 중.
내가 먼저 살짝 피 갈아놓을게, 김영아. 내가 탱해줄 테니까 너가 근딜해. 나 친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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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형, 나 스킬 없어.
기다려야 돼? 어. 이러면 너가 해야 될 때 탱을.
오케이. 이거 요네 텔.
나이스.
어, 스킬 없는지 몰랐네.
사이온 이거 top 쭉 밀어봐.
응.
뭐.
난 아랫무빙 중.
야, 쌤 싸움 내자. 이거 와봐 와봐. 끌어봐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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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야, 탈리하고 탈리하고. 싸움.
아, 죽어버렸다.
오른 온다. 오른 궁 있다. 나 뭐 못해줘, 구도가.
오.
아, 이거 좀 것 같아. 이긴 것 같은데.
요네 노플, 요네 노플.
어.
이겨 이겨 이겨.
야야야, 야, 김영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야, 김영아, 나, 야, 사람들이 날 쳐다도 안 본다. 이거 뭐냐?
<laughs>
이빨 그냥.
나 용 먹을게.
나한테 다 막히긴 해. 편하게 딜해요.
그냥 죽나?
어.
설마.
설마. 오.
나이스.
으하하하하하.
레오나 바로 죽이자.
응.
앞으로 가.
나 사타 장전 중.
응.
어, 가자.
그리고
나이스, 뭐야? 그냥 죽여.
어.
안 돼.
아, 나 이거 챔피언만 조준키 돼 있어서 타워를 못, 아, 이거 안 죽는 건데.
잠깐만.
타워 깼으면.
요네 조심해, 내려가는 거.
아니, 이것 때문에 안 깨졌어.
맞아?
그냥 진 보고 타워 쳐달라고 내가
까빈데.
어때?
치벤으로 이거 쳤으면 안 죽는
삼 킬 들어가고 하셨어.
자, 안녕 참.
건데 실수했어. 싸움 보자. 팀이 궁 써줘.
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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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싸움 봐, 싸움 봐.
음, 죽어.
싸워 싸워 싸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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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무조건 이겼어. 근데 이 싸움.
탈리야, 딸피야!
나 힐 있다, 김영아.
나이스! 야, 뭐야. 나의 진공 지렸다?
야, 공이, 공이 망발,
와우.
<laughs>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다다다다다다.
아, 조금 멀어.
어,
응, 요네가 먼저 가. 요네 안 보여.
눈 깔아놨어, 앞에.
궁 써줘, 탈리아한테. 아무나 써도 돼. 잘 썼다.
어.
디마 가서 궁 써.
오.
나이스, 잘했다.
뻥! 뻥!
죽여, 죽여!
오,
어, 잠깐만.
디미 자로 잘했다. 궁 쓰는 거.
<laughs> 이거 화끈하다잉.
<laughs>
와우.
나갈 거 하나 없어요.
디미 텔 있어서 오른쪽으로 와도 될 것 같은데, 김영아.
어. 나 텔각 보고
디마 내가 더 깔 테니까 여기 텔 찍어. 찍어.
지금 오케이, 잠깐만.
어, 찍어.
딱.
빨리 찍어야 돼요.
뭐야, 왜 안
나이스, 잘 찍었다.
탈리야, 끌었어!
어, 그냥 궁 바로 써. 오자마자 궁 써, 니마.
레오나 끌었어.
어.
레오나 먼저 오른 평타 쳐줄게. 맞아.
와우.
야, 거기 쏘고 가.
김영이 없는 거고 어, 끌고 시작하자.
거기 집만 끊어도 돼.
밑에 텔 있다. 빼면서 한번. 우리 빨린다.
어?
아이,
제제.
야, 못 막아.
버텨봐. 때려. 사이온, 사이온 계속 때려.
내 제압을 레오나가 먹어서 이득이긴 해. 요네 노궁.
잘해.
아씨, 바뀌었어.
집에.
상대 오는 거 아니야?
얘네 용 치고 있다.
어, 집 갔어.
어?
와우.
어.
어, 레오나키 게이드?
<laughs>
더블유 장전 중.
여기, 여기.
땅, 땅, 땅. 어, 씨발.
아, 풀 빠졌어, 풀 빠졌어.
리포 노플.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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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았다! 여기가 민교형 팀이 우리 팀 뭐 인간 상성이다 뭐 이런 말이 많아요. 뭐 상위 호환이다. 저기가 이제 우리의 뭐 안전 카운터라고 하던데?
그래서 여기, 그, 그래서 여기 뭐 도현이가 탁가하는 것도 생각해 본다는 거 아니야?
어, 그치. 그리고 저희 지금 카녹추 우승 후보 팀인데 저희 승률 반반 나왔습니다. 이거 좋은 징조예요. 원래 저게 팀이 그냥 모든 스크림 다양하게 하고 다니는데 오늘 일 대 이인데 저번에 일 대 영으로 이겼죠. 우리도 저력 있어.
양심상 이렐리아는 뺐네.
<laughs>
<laughs> 해도 돼. 첫 판에.
나 탈리아? 아니면 문도, 문도.
빨리 해, 그럼. 문도 괜찮긴 하네.
짜오 상대로 문도도 좋아. 모대 안에서 이기고.
문도 한 판 하든가.
어, 문도 할게 그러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배리어 썼다, 게이드. 빼빼. 힐 배리어 둘 다 썼다.
응? 헬베리어 둘 다 없어, 바텀. 유나랑
어,
우리 짜오 집 안
룰루.
집 안 갔다.
가고 그냥 탑 오래 썼다. 어, 괜찮아. 나 돌아와서 미드 한번 볼게, 디마.
응.
이 맞춰도 돼.
여기다 할 걸 그냥 와드.
가보자.
나 힐 있어?
어.
라인 쳐.
디마 미드 밀고 여기로 와.
응.
응,
어. 나 이거 뺄게. 룰루 돌만한 거지 이거.
응, 응, 갈만해.
어, 빼자. 디마 빼.
응.
도현이 형 이거 좀 라인 좀 먹고 bottom 가라 형.
두꺼비 있어?
어, 두꺼비 있다. 짜오 집 짓고 위로 가나 보다.
나 있어?
일단 나 상대 레드 보면서 저울질 할게.
네.
짜오 여기 있다.
어, 맞다.
어. 나만 육이야 이거.
먹고 빼요. 음.
응?
디미는 천천히 궁으로 따라오는 느낌으로 유충.
누나 욕 안 돼?
나 꺼내서 윗무빙 치면서 칠게.
응.
탈리아 지금 여기고.
어, 얘가 먼저 올라가.
어 괜찮아 괜찮아.
나도 육.
오케이. 그웬, 아, 뒤, 뒷길로 따라와, 그냥. 이긴 할 거야. 이러면
틀려 안 보여.
디미 미드로 가.
그웬, 사, 그웬 사려, 그웬 사려.
나 아래 캠까지 지키면 기분 너무 좋고 이거 먹고.
어,
어, 안 될 듯.
오케이 하긴. 디마 이거 궁 쓸 생각해.
얘네 오일 때 누나 싸우자.
거리 나오면.
우리 아래 정글 털라 그런다. 저거 봐줄까?
어 보자.
어?
빼자.
아,
Q 한번 끝. 끝. 잘했어. 짜오 지금 웬만하면 여기야. 용 일 분 삼십 초.
어.
근데 만약에 용 주더라도 우리 삼육충이라 받, 나
빼빼빼빼. 탈리아 왔다. 누나 플스 생각해, 플스 생각. 나 플도 안 떴다. 나이스.
그냥 bottom 쭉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디마 나 미드.
응.
탈리아 공 빠졌고, 나 스펠도 안 썼어.
탈리아 이게 쓰려고 하면 나 살짝 본다. 디미는 미드 밀어.
어, 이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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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나 꿀려면 먹고 볼게.
응.
본다. 끝까지 간다.
여기 봐줄래? 누나 이제 무빙해줘.
어.
플스
디마도 와줘.
윗, 윗길 막.
디마 풀 Q 같은 거 해볼래?
이, 이 초? 이 돌았어.
어.
어, 구.
짜오도 본다.
어, 짜오.
아, 짜오 오늘 길게 하면 빗나가는데.
오케이 끝 끝 끝 끝. 어.
어, 가서 손 잡자, 손 잡자.
디,
정글.
미드, 미드 텔?
탈리아 텔 빠졌다. 어. 어,
여기 왔다, 뭐.
오, 신짜오, 신짜오 있다.
짜오 여기다. 어. 디마 살짝 E랑 Q 같은 거 쓰면서 딜교 갖고 보자.
쟤 채가 나네.
피만 갈 거야.
응, 큐 삼 초.
어, E 되나? 잘 맞췄다. Q도 한번 써봐.
제국 얼마야?
끝. 피 잘 갈았고.
제국 얼마야?
응, 대박. 백이십 원.
나한테 백업 안 와도 돼. 나 상대 오면 이거 타고 뛸 거야.
응.
제발,
상대 바텀이다.
제발.
와, 아직도 봐주고 있네.
디마 이번에 너 공 쓰면서 한번 싸워봐봐.
응.
공 써?
탈리아 사라짐.
어, 우리 이거 볼 거야. 어, 싸우자. 노플.
대국 나왔어.
어, 나이스. 너 잘했어.
사이온 바텀 탈 써, 바텀 탈 써, 바로.
바텀 텔.
생각해.
나 이번에 그냥 칼브 작골, 칼브 레드 작골 먹으면 나만 십일이거든? 그때 이거 전령하자. 플랜 변경할게.
어, 여기 와드 박았다, 간다.
왜 많이 나댄다.
뭐라고? 아유, 뭐라고?
이쪽 와드 바꿨어.
쭉 본다. 이거 룰루도 와서
룰루, 룰루 바텀 내려간다.
어, 룰루 바텀 간다, 룰루 바텀.
끝까지 해줘야 돼. 어, 잡았어.
뒤로부터, 뒤로부터.
디마 그냥 먹어도 돼. 끝.
갈게,
응.
아, 이거 빨면서 해야 돼, 빼면서.
왼쪽으로 빼면서 해봐. 빼면서
갈게, 갈게.
응.
싸워보자. 디마 싸워보자. 그냥 죽어도 돼.
이제 이기네, 이제 이기네. 우리가 먼저 가, 우리가 먼저 가.
시체로 때려. 가자.
룰루, 룰루 노플, 룰루 노플, 룰루 노플.
어.
텔 빠졌어. 이제 갈게.
남이 나 들어오면 봐주고. 이거 개이득이긴 해. 나 집가면 이제 안 죽는다. 어. 우리 용때 싸울 거야.
Bottom 조심. Bottom 조심해야 돼.
이거
Bottom 비교하면 안 돼요.
어. 나 이번에 그냥 미드에 전령 풀게 이거.
여기 디테일 가능.
룰루 bottom moving 찍었어.
용대 형 용대 풀자 용대.
어, 용때 하긴.
탈리아 미야.
어, 풀었다.
버프 버프.
나 이 핑크 갠다.
어.
탈리아 더블유 빠졌고 지금.
그웬도 그웬도 아랫 무빙 할 생각해.
어.
아 그야 top 밀어.
음 라인 푸시할게 이번 라인.
어, top 라인 밀어 밀어. 이제 살짝 밀려나도 내가 뭐
싸움 봐야 될 듯?
나 밀려났어.
일단 먹고
스마 싸움이다 이러면.
돌 돌 돌 돌 돌. 아이고 빨렸다.
보자 보자 보자.
릴리아. 응.
일단 나 용 먼저 먹을게.
아
용 이천사백이야.
아 뭐에 빨리 빨리나?
네.
얘 노플 가.
싸울만해 이거 싸울만해. 나 궁도 있어. 나 본다.
봐봐 봐. 난 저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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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내가 계속. 어, 봐줄게.
버프 계속 줘.
어. 살짝 안다.
아, 아까워.
힐도 있거든? 좀만 버텨봐. 어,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줘 Q 맞아줘 Q 맞아줘 Q 맞아줘.
어, 어, 됐어? 어.
도현이 형이 너 터트려.
나 가는 중.
어, bottom.
이거 유나라 멀어서 빨면 할만한데 텔타가 해보자.
텔 써줘 텔 써줘 텔 써.
어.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어 하긴.
아이고, 어, 나 텔 못 썼다.
어 잘했다.
다행이다.
여기 애들 다 있다.
사이온 공각 봐.
어.
응.
천천히. 아, 아, 어, 보자, 천, 이제, 어, 빼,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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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유나 빼야돼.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빼, 빼.
너무 빨린다 너.
나 풀로 까.
어. 나 많이 탱키해서 용, 용아타칸에서 지금 싸우면 안 져.
이제 먹고 나 집 갔다 올게. Bottom, bottom 팔아야 된다.
문도 더 치면 아 나 이거 모데카이저랑
얘네 집 갔다가 또 오고.
사이온 bottom 가.
그냥 일 대일 할게.
어, 그냥, 그냥, 어, 공 쓰고 그냥 바로, 바로, 바로 박아봐. 교환해. 죽어도 돼.
어, top텔!
야, 우리 아타칸 좀 가야겠다 김영아.
top에 텔 찍어. 아, 나오면 텔 찍힌다. 미드, 이거 미드 가자, 미드 가자. Top에 텔 썼어.
오케이, 미드로 가재 미드로 가재.
아, 미드가.
앞에 서, 서줄 때 서줄래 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잘했다.
나 가는 중. 탈리아 노궁.
어, 나 죽었어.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빼면서. 누난 빼야 돼, 누난 빼야 돼.
어, 버렸다, 쟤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먹고.
바론 사십 주고.
우리 아타칸 치자, 아타칸 치자, 아타칸, 아타칸 치자.
어, 나 바로 갈게 아타칸으로.
어.
미드 텔.
나 그냥 시, 나 십육까지 그냥 골 빤다 김영아.
월석갈. 월석?
뭐
장로.
이거 그웬이 bottom 가자.
하지 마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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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싸워도 돼.
힐 돌리고.
다 빨았어.
내가 그냥 밀어내줄게 이거.
나 top 미는 중.
어.
이기나?
길만 할 듯.
나 가는 중. 탈리아 공 이제 생각.
레벨은 올려야 될 듯?
나 이거 터트릴게.
무서워.
짜오 봐야겠다고 있고.
나 왔어.
나 짜오랑 싸운다. 나 봐줘.
싸워, 싸워.
여기 살짝 붙어줄 생각해.
어. 저거 풀 쓸 듯 이러면.
여기 탈리아 조심.
어. 천천히. 구도 좋아 우리 poking하면서 싸워 싸워. 짜오 노플이야.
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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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대
어. 나 짜오 잡아줄게 이거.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나 쭉 간다.
나 이 걸어놨어?
이러면 그냥 바론 칠.
어, 짜오 노플이야. 바론 칠만해 이거.
바론 진짜 그웬이라 빠르다.
짜오 필.
아 이러면 안 돼. 한턴 빼야 돼.
나 나 짜오 쫓아가고 있어.
싸움
어, 짜오 마크에. 나 싸움 볼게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턴 빼고. 문도 앞에 세우고 천천히.
어.
죽어도 돼. 사이온 죽어도 돼.
어?
사이온 죽어도 돼. 쭉 가, 쭉 가.
와우.
나이스.
나 안 죽어.
끝낼만해. 와봐, 미드 와봐.
어, 하긴.
오케이.
이거 그웬 돈다?
살짝 봐줘. 아, 문도가 씨발 피도 안 단다.
어. 너무 아파. 괴물.
씨발.
문도가 너무 많이 컸다.
죽질 않네.
응.
나이스.
와우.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문도하면 제가 저점이 안 떠요. 그래서 승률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문도 벽이긴 하다. 문도 돌려도 돼서 좋은 것 같아.
근데 뭔가 확실히 문도가 top보다 정글일 때 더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업그레이드 해서 그런가 이번에?
뭐
그게 아니고 top은 문도가 하면 누가 해?
내가.
정글은 누가 해?
도일 오빠가.
누가 세겠어?
도일 오빠가.
카서스 풀캠 많이 빠릅니다. 난 그냥 뭔가 먼저 걸기보다 그냥 들어오는 거 같이 점사해줄게 이런 애들.
이거 top 요네 갈 수도 있다잉.
어. 카서스 이거 풀캠 이 분 오십팔 초에 끝난다 김영아. 난 삼 분 이십 초. 근데 bottom 주도권 있으면 나 그냥 블루 스킵하고 바위에 나가줄게 삼 레벨.
미드다.
<clears throat> 카서스 풀캠 끝났다 이제.
음. 아, 내가 하고 와.
음. 야, 얘 우리 정글 시작했다. 우리 블루 먹었다 얘. <clears throat> 이러면 카서스 top에 간다 도현이 형. 나 상대 작골은 있을만 해서 나 작골로 지를게. bottom dive 되는 거
bottom dive 돼.
나 이러고 집이야? 얘네도 아랫게 나오겠다. 근데 오른 집이라 오면 그냥 줄 생각할게 이거.
아, 이게?
보고만 있을게. 아랫게 없으면 카서스 위로 가네.
뭐.
나온다. 카서스 육이야.
카서스 육.
이거 못 싸울 듯? 아랫게 준다 이거. 나 밀려난다. 요네만 와. 나 밀려났고 나 레드 작골 돌리러 갈게.
요네
나 레드 작골 먹으면 육이고 top 계속 세게 해도 돼.
야, 용치나 본데?
어.
김미가 왜 내렸을까?
나 형 나 작골 먹고 차라리 top dive로 갈게. 카서스 궁 있는 거다.
어?
용 가자, 용 가자.
응? 나 더블유 오 초?
요네 여기다
용 안 쳤다, 용 안 쳤다, 용 안 쳤다, 용 안 쳤다.
어. 나도 가는 중. 카서스 났다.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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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어, 이거 싸운다.
나 공 썼고.
나이스.
카서스 노플.
아, 가까이 생각.
어, 나 나오면 볼게 형. 큐플로. 도현이 형 살짝 백 무빙 해봐. 나 큐플 갖고 오는 중. 오케이, 밀, 밀어.
안 죽었나?
피해볼래?
안 좋아, 안 좋아.
카서스 공까지 뺐다.
도 일 초.
개이득이야. 나 집 갔다 유충으로 바로 달릴게.
쉴드 있지?
쏘리요, 이지랄.
실드 없어, 실드 없어, 실드 없어, 실드 없어.
슈빨름. 와서 대포 먹고 튀었다.
빼자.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아, 좋았다.
상태 잡았습니다 여기.
아, 쉴드가 없구나.
요네 윗무빙.
왜? 두 개인 줄?
실드 없어.
아, 이거 좀 큰데?
요네 미야.
갔다, 나도.
윗무빙했어 요네.
<clears throat> 아, 뭐야. 쉴드 두 개인 줄? 하나만 있구나.
아니, 없었어. 하나도 없었어.
카서스 집 안 간 거다. 오른 올 생각해봐.
음.
나 먹었어. 나 뺄게. 오른 오지마. 오른 오지마. 끝이야.
음.
살짝 봐도 되긴 해.
아, 이제부터 볼게. 오른 이길 쓰면서 올 생각해. 카서스 노플이야. 싸울 거야. 나 볼 수 있고.
제리가 먼저 갈 수 있어.
어.
요네 안 온다.
어.
제리 노플?
오른 궁 써볼래?
응.
지금 써봐. 잡았다. 게이득.
다 잘했지, 김 도일아.
이거 제리 조심.
아, 너무 좋았어.
가세요라.
디마 이번에 큐이 해봐. 보자.
어. 아이.
아, 있구나.
아, 궁만 빼도 좋아 우리는. 나이스. 잘 뺐다.
뭐?
카서스 아랜데 이거 나 싸운다 김영아.
나 이제 없어.
디미도 아래로 와봐.
나 빼, 빼, 빼.
어.
나 이거 본다.
어, 내려가는 중. 나 벽공 가능.
어, 디마 얘 보자. 이 써줘 벽에다 이.
어.
이거 잡고,
디마 바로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아,
우리 위로 가야 돼.
빼, 빼, 빼.
미안. 아, 킬 먹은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오른, 오른 bottom 텔 써봐.
어, 오른 bottom 텔 확인.
어, 얘네 치고 있다 움직임이.
넣어볼게, 와드.
음,
요네 미야.
여기 있다.
안 쳤다.
쳤다, 쳤다.
같이 십오 초 기다렸다. 우리가 치는 거 오반가?
괜찮아, 또 자리 먹고. top도 푸시해봐.
어, 오른 일단 top 먼저 밀어봐봐.
응.
내가 기다릴게. 일단 나 못 친다. 오른쪽 나갈게.
나 먼저 밀었어. 내려가는 중.
아, 요, 요네 이 빠졌고.
네, 여기.
오른 이렇게 돌아서 와봐. 나 피 먼저 채울게.
돌아서.
어,
상태 안 보이고.
어, 얘네 싸우려고 한다. 이거 우리 싸울래?
형도 슬슬 준비해봐.
텔 어디 갔을까?
나 돌아가는 중.
삼거리, 삼거리.
천천히 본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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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끊겼어.
오른 궁 써줘야 돼.
미안해.
우리 카시토를 뚫는다. 천천히 본다. 아, 어,
사 대 사에 사 대 사에. 텔, 못 오게만 해봐, 못 오게만.
못 오게 못, 못할 것 같아.
어.
근데 얘 반피?
나 제리는 딜 못해 지금.
아, 미안해. 아.
나 뺄게.
응.
뭐야, 이거.
제리
한테
아, 나 저기다
뭐야?
왔어?
움직임 못 찍어.
버려야 될 듯? 나, 나 뭐 못, 못 해준다 김영아.
아, 나 제한 먹었고. 아이, 푸시
어, 야, 살 사람 살아.
나 뺐는데. 어우, 고마워, 고마워. 어.
살 사람 살아?
어, 두명 잡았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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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덤 일 차하고 우리 용하자 이러면.
아, 이동을 저기다 찍은 줄 몰랐어.
제리 노궁이야.
야, 용, 용 칠래?
나 이번에 용 친다. 도현이 용 같이 쳐줘.
응.
나 그냥 견적 보다가 요네 들어오는 거 그냥 공 박아줄게 김영아.
큐포가.
어차피 얘 못 잡아줘.
와, 큰일 났다.
야, 요네 위쪽에 있거든?
어, 나 이거 한번 본다. 우리 top에서 싸운다.
아, 내가 바보 연기 할게.
어, 해도 돼.
이제 간다, 카산테.
빼빼빼.
Top 잡을만해 이거. 나 궁 있다 형.
공에 맞출게.
내가 밀었어.
어.
얘네 좀 선 오래 걸려. 가는 거.
잡았어. 얘 전령도 풀었다.
응.
이거 야, 누 형 잠시 빼봐 이거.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리움이 안 보인다.
인베 인베 안 돼.
오케이, 형 top 밀어.
미드 보여.
내가 이거 깰게. 형 씨에스 먹어. 가오라.
이거 좀 사줘야 돼.
이거 우리 정글 들어오는 거는 싸울 거야.
여기가 어어 우리 정글 지키자.
오른도 텔 받고 싸울 거야 이거. 나 지금부터 들어간다. 카시도 살짝만 봐줘. 야, 카서스 아래 있다.
응, 나 여기.
옆에 제리 나온다.
나 죽었다.
카산테 위무비?
야, 얘 텔 찍었다.
나도 텔 있는데.
요네야. 요네 노궁이야.
이거, 이거 요네 때, 요네 때,
아니야 아니야.
요네 노궁이야.
요네 때.
어.
해봐 이거.
요네 녹음, 녹음.
어.
나 버프 없어. 십일 초.
아 근데 유미 있어서 안 돼. 아 다 대놓고 나오던가 그럼.
어. 나 그냥 Q 장전할게 이거.
안 되지.
타워 나다. 오케이, 안 할게. 나 그냥 캠 돌린다. 민규 형 많이 나오는데 이거 bottom 올려줄 수 있나?
요네, 요네. 요네 볼래? 볼래?
어, 봐도 돼, 봐도 돼.
어. 나 쫄지 마.
야, 이를 이상하게 썼다.
이 대 이야.
응?
top에 텔 써, top에 텔 써, top에 텔 써.
야, 쭉 본다.
나 공까지 세?
이거 본다. 와줘, 와줘. 오른 궁 써. 카서스한테. 카서스 먼저야 우리.
나 여기 싸움 여기 싸움. 오케이 오케이.
도망갔어, 도망갔어.
다 잡으면 아타칸.
나 위로.
얘네 못 잡. 난, 난 뺄게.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어, 빼고 아타칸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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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장판.
치자 우리. 요네 텔 없어 이거.
야, 제리움이 벽 넘는다. 제리움, 제리, 제리, 제리.
어, 일단 위로 갈게. 드레이븐 밀고
어.
아따강 건드려봐.
미드 밀던가 얘네 제리움이 오면.
미드다.
왔다.
아타칸 칠게. 도현이 형. 형이 필요해.
아.
나 쉴드 하나?
카서스.
쳐.
일단 나 용 먹을게.
야, 못 오게 할게.
이걸.
용 먹었어.
싸움 날만해, 싸움 날만해.
아, 위, 위에 요네다.
요네.
요, 요네, 요네 궁 썼어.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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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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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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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부터, 앞라인.
아, 빨리, 안 빨리 이겨.
죽였다.
까졌어, 까졌어.
한턴 빼, 한턴 빼, 한턴 빼, 한턴 빼.
아,
장판, 장판, 장판. 이거 미드 막아, 미드, 미드 막아, 미드 막아.
나 캠프 돌린다. 나간다.
이 누나는 그냥 나 내 뒤에서 쉴드 그냥 나한테 깊게 들어온 애한테 Q만 맞춰줘.
응? 나 평타 안 쳐.
야, top 싸운다. Top 봐줘.
top 이겨, top 죽여, top 죽였어.
못 잡, 어, 잡았다?
우와.
나이스.
와우. 뭐야?
이거 그냥 미드 세게 하자 이러면.
아, mid dive 각도 볼게. Top 쭉 밀어라.
여기 있다.
나 뭐 안 한다.
야, 오른 궁 써봐, 오른 궁 써봐.
아.
그냥 그냥 궁만 맞춰.
나 안 박을 거야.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아이고.
아니, 이 십삼 레벨.
야, 카스 박으면 바론이다. 이거 박는다. 박는다.
근데 프리.
오케이, 끝.
이건 게임 막 하네?
응? 나 와드 없어.
어, 어 바론 치면 우리
나가자, 누나. 괜찮아, 괜찮아.
나 그냥, 내가 이제 데캐 올릴게.
오른텔로 막을 거야. 아, 도현이 형 집 가면. 아, 나 그냥 바론으로 갈게 이거.
나야, 나 천, 천사백 원 있었어.
이렇게 하게.
어?
제발.
본대만 안 물리면 돼. 잡았다.
음, 솔로.
어.
어, 밀 mid. Mid 정면하자.
근데 이거 바로 막을만해.
도현이 형 여기 대기방 해봐. 대기방 대기방 거기 들어가 들어가 도현이 들어가 들어가 도현이 도현이 형?
어. 나 궁은 없고.
어 이거 잡아.
천천히 해, 바로 막아 이거.
더블유 더블유? 얘, 얘 보면 돼. 얘 보면 돼.
아, Q를 못 맞췄다. 미안.
까비. 근데 이거는 바로 안 나오긴 할 듯.
근데 우리도 bottom 라인 만지기 애매해서 그냥 카시 불러야 될 듯.
요?
이번에 이번에 밀 이번에 반반 라인에서 바로 쳐볼래? 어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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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텔, 텔 찍을 생각해봐.
어, 나 가볼게 이거. 그러면 솔방울탄 오케이 하긴.
여기, 여기, 여기 와.
어.
난 텔 있고.
써봐. 카시 여기 텔 써봐 텔 써봐 텔 써봐.
안 지워?
오른도 와봐.
아 이제 오른 와 오른 와.
누나 여기 와도 안 되지. 이미 늦었다. 그냥 먹자.
먹었어 먹었어. 위로 위로 카산테 산테 산테 산테.
어, 위로. 어. 크산테 먼저 본다 우리.
어? 일단 쳐.
빼면 돼 빼면 돼. 상태 막자.
나 궁 없어, 궁 없어.
지금 우리 싸움각 보기 애매하지. 김영 안 걸게 나.
음. 집가 집가.
나 프리 써서 먼저 나가볼게 그냥.
안 좀.
이미 용치고 있다.
보자 보자. 뭉쳐. 아이 카우트 잡고 그냥 카우트 잡고 빼.
아, 그냥 라인 쓰자.
bottom 라인에 bottom 라인. bottom 라인에. 오른 bottom 라인 밀어. 도현이 형 mid 쭉 오고. 제리 쳐대 그냥 제리가 공 키면 쫄지 말고 그냥 쳐대.
어.
제리 반피. 피했어. 보내 죽여.
미는 중.
어 bottom 그냥 세게 해줘.
밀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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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가,
너가 드븐 평타각 나오면 나 큐플각 본다 김영아.
상태도 뭔가 물용이긴 해.
뭐가 왔다 갔는데 봐.
나 이거 앞으로 겁 줄게 이거. 타워 쳐볼래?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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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어, 밀어내줄게.
이거 bottom으로 돌 거야.
어. 요네 십오 초다.
아랫
나 돈 많아. 이천백 원.
나 상태 좀 칠게.
어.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잡았어.
톤까지 쓰자 이러면.
나이스. 더블유 십 초. 더블유 돌면
와우.
와 지렸다.
말해줄게. 이거 빼야 돼?
누나 디마 살짝 빼.
이거 너네 아프다?
어. 나 궁 있는 건데 이거.
아프다?
끝내는 각 오반가?
나 이거 쳐댈게. 잡았어.
와.
이거 쳐줘 쳐줘.
잡았어. 나이스. 잘 봤다.
얘도 보자.
아,
좋은데요? 이거 미드 정글 해줬다?
와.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캐리.
아, 내 bottom.
상위 완! 합산 십사 kill no death라네요. 저 두 판.
와, 근데 바이 야무졌다. 안 빨리고 너무 잘했음.
인정.
괜찮았죠? 안 빨리면서.
인정.
빨리면서.
전혀 안
어, 너무 잘했어, 진짜.
자신 있다니까.
최고.
아이고.
김영씨, 저, 저 혹시 거하게 똥 싸다 한번 까방권 이래 주셔야 됩니다. 이 판. 저 많이 잘했어요.
인정, 인정. 아, 네. 인정, 인정.
많이 잘했어요.
아, 네. 많이 잘하긴 했어요.
그러게, 그러게.
많이 잘하긴 했어요.
요네 미드에서 돈 개 많이 먹었는데 아무것도 못 해주네. 네.
근데 나 깨달았잖아. 드레이븐 안 할게.
너도?
도끼 줍느라고 맵을 못 봐서 오더를 못 해준다. <laughs> 말을 못 하겠어.
아.
도끼 줍느라고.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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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아, 그래도 이겼다.
도끼 줍느라고. 어.
나 이제 너랑 쿵짝에 잘 맞아서 너가 나한테 말 안 해도 내가 알아서 잘 하잖아.
라인 뭔 거 바로 미드로 먼저 뻗고 있는 것도 좋았고.
음.
그래.
이렇게 스크림을 했는데 대회 때 쫄아서 다르게 플레이한다? 그럼 스크림 뭐하러 함?
그래. 아니, 그리고
인정?
인정.
우리는 근데 쫄 사람이 없어. 우리 다 대회 체질이잖아.
도일이 형 대체질이잖아.
네?
<laughs> 아 근데 저 오프라인은 잘해요. 진짜 오픈은 하나도 안 떨어요. 그러니까 오픈은 상대도 같이 떨어서 이게 상세가 돼 벌벌이.
어.
아니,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저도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